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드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 모바일 공포게임 GRANNY 2D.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네, 엄지손가락 위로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죠. 자, 광고 이빠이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둘러볼게요. 이제 봅시다. 일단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이거 한번 열어봅시다. 요거 못된 게 있네요. 그러면 요거를 눌러서 요거 없고, 그 다음에 일로 가볼게요. 여기에 뭘 하고 갖고, 여기에 뭘 어떤 걸 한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왼쪽 오른쪽인데요. 그래서 O, 왼, 왼, O, O, 왼. 그래서 이렇게 퍼즐을 얻습니다. 네, 광고는 저작권, 네, 나오죠. 자, 저작권 때문에 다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퍼즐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풀어야 되는데, 한번 풀어봅시다. 낮, 높, 낮, 중, 중. 자, 그러면 이렇게 한 개를 얻습니다. 자, 이거 퍼즐은 알려드릴게요. 다시. 낮, 높게, 낮게, 중계, 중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깹니다. 파편 얻었죠, 여러분들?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We push and pull like
자, 저작권 걸려서 좀 끄고요. 자, 됐습니다. 그래서 이 파편을 사용하고요. 그러면 이걸 얻습니다. 아씨, 뭐 벌써 나와. 자, 광고 때문에 좀 짠하죠.
자, 조심하시고 곰인형을 못 씁니다. 그래서 3번 하시고 열쇠를 얻습니다. 그럼 이제 곰인형을 써주세요. 됐어요. 완벽합니다. 그 다음에 1로 갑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다시 여기 퍼즐을 다시 이어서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요걸 이 열쇠 갖고 열어서 이거 들고 갑니다. 그 다음에 다시 부엌으로 가야 돼요. 부엌으로. 부엌이 어디 있냐, 부엌이. 부엌이 어디 있냐, 부엌이. 일로 가볼까나. 왜 이쪽이야? 부엌이 어디 있냐, 부엌이. 부엌은 나오거라. 어디로 가야 부엌이 나오니? 여기 있다. 자, 부엌 가서 요거를 이용하면 장갑을 얻었고요. 다음에 이 퍼즐을 풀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제가 뭐 했죠? 그 다음에 아, 맞다. 네, 여자복을 나오죠. 소개하고. 자, 갑니다. 이제는 바로 요거를 하시고 다음에 곰인형 준비하세요. 빨리 슬렌더리나한테 곰인형 줘야 돼요. 여기. 자, 그래서 자, 이걸 해야 되는데요. 이 공략이 아까 보니까 사람 문제를 하라고 그러고요. 사람, 집, 수갑, 도끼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요걸로 두 개를 얻습니다. 자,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일로 갑니다. 이제는 제일 끝쪽으로 가야겠죠? 오, 큰일 났다. 전면 갔으면 죽을 뻔했어요. 오케이. 아, 이쪽 와 있구나. 옥 찾다. 좋아요. 일단 뭐 하냐면요, 일단 이거부터 합니다. 이거 돌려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개 껴요. 헛, 요걸 껴요. 자, 열쇠였습니다. 그럼 열쇠 갖고 열면 됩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엄지손가락 위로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자, 아무튼 안녕.